여러분 안녕하세요. 인간 강진아는 지금 다시 한번 비가 조금씩 오는데요. 그래도 기분이 좋아가지고 다시 한번 촬영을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사랑하시는 우리 아프리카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자, 저쪽에 보시면은 뒤가 이제 서해대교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서해대교. 예, 여기가 딱 경계선이에요. 충청도, 여기 쪽은 경기도. 예, 자, 바람도 불고 이제 감기 걸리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보겠습니다. 네. 오, 좋다. 야. 아, 오늘 바닷물이 좀 많이 들어왔네, 이쪽으로. 밀물 썰물인데. 오, 야. 평택, 예. 경기도, 이쪽은 전 당진, 충청도. 저쪽이 이제 아산만이에요. 아산만. 보셨죠? 자, 볼까요? 예, 저기 아산만 다리가 보고 있습니다, 저기요. 예, 아산만. 예. 아, 예. 아유, 오랜만에 또 바다 보니까 기분은 또 좋긴 좋네요. 여러분들 힐링하시고 힘내십시오, 여러분들. 예, 아유. 많이 떴죠, 이렇게요? 네. 역시. 저쪽으로 가도 다. 아유. 배가 이렇게 좀 가까이 있네요. 이거 무슨 배가뇨? 아, 고깃배. 예. 저 또 해군 참모총장, 우리 해군, 우리 바다를 지키는 우리 해군 분들이 저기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차려! 받들어 쳐! 필승! 대가리 박아! <laughs> 아, 연예인들은 까불어야 돼, 좀. 아, 그래야지 이걸 많이 주고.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예. 댓글 막 써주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 지금 저 팬들이 한 5,000명 되는데요. 이제 한, 100만 명, 200만 명, 300만 명으로 확 늘려가지고, 참 최고의 멋진 장품을 한번, 여행 리포터 강진아가 한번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고맙습니다. 강진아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저. 예? 의리의 남자입니다. 멋진 사나이. 화이팅! <laughs> 어우, 네. 볼까요? 아산만을 바라보면서. 좋다. 좋아. 아. 오늘은 갈매기가, 저 갈매기 좀 많이 뛰네, 저기 또. 아유, 참. 예. 갈매기 많이 뛰고, 저 아이들과 함께 저기서 풍차 저것도 타고, 아우, 조개구이도 엄청 많아요. 횟집도 많고, 여기 지금 그냥. 국민관광, 갈매기 뛰는 거 맞아. 어휴. 갈매기 한번 볼까요? 저쪽에? 막 뛰네? 갈매기가 돌아다니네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먼저 다시. 아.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강진아와 함께 건강한 여름 만나시면 대단히 감사 말씀드려요. Thank you very much. それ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你好吗, 짜장 짬뽕, 불알 짬뽕, 고추 짬뽕, 谢谢谢谢谢谢. <laughs> 자, 그럼 강진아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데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건강하시고 잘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부탁해요. 댓글. 네. 고맙습니다.